안녕하세요. 오늘은 브이로그 십사를 찍어요. 어, 그런데 오늘은 구독자 세 명이 늘었어요. 어제, 어제, 어제 한 명 늘었거든요. 총 네 명이 늘었어요. 아, 아, 삼십오 명이었던 구독자가 삼십구 명으로 급상승해서 띠로리띠. 음, 음. 아, 해피. 해피. 아, 아니, 그건 아니지. 음. 아, 와, 진짜 기분이 좋네요. 아빠가 말해줬어요. Happy birthday to you. 아, 기분이 좋아. 어, 아, 벌써 겨울이 다가오네요. 이거는 퍼즐이에요, 퍼즐. 그리고 이거는 파리채. 이거는 물티슈예요. 이거는 화장지. 이거는 수건이에요. 라디오. 그리고 이거는 수건. 그리고 또 이거는 가방, 아빠의 가방. 이, 이거는 유치원 선생님이 준 가방이고요. 그리고 또 음, 음, 이거는 유치원 가방이에요. 저는 일곱 살이에요. 자, 이, 이. 그리고 이거는 어, 아이고, 음. 이거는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야, 번데기. 옆에 있는 거는 고구마. 법정의 냉장고입니다. 아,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가 부러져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몇 번 부러, 분, 분질렀는데. <laughs> 아니, 아니 손잡이가 안 눌려서 세게 땡겼더니 부서져. <laughs> 와우, 와우. 왜 껐냐면 라디오가 켜져 있거든요. 시끄러워서 껐어요. <laughs> 자, 아, 영상이 삼, 삼 분이 되니까 이제, 이제 끝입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음. 음.
이마마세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끝입니다. 안녕. 안녕.